삼백오십 번 해볼게. 삼백오십 번은 여기 엑스 마이너스를 대입해봐. 여기 지금 에프엑스 마이너스를 대입하랬잖아. 그지? 대입 한번 해보면, 자, 일로 간대. 그럼 여기다 대입하면은 lnx가 되잖아. 그치? 이 lnx. 그치? 더하기 영 한번 대입해봐. 자, 영 넣으면은 어떻게 돼? 그러니까 ln 일이 되니까 영이 되잖아. 그치? 영이 되면 이게 일 ln 일, ln 일은 영. 그럼 얘가 플러스 일이잖아. 그치? 그럼 얘가 일이잖아. 뒤에 빼기 일을 붙여주면 얘가 없어지겠네. 자, 그 다음에 역함수 어떻게 할래? 역함수. 자, 역함수는 우리가 어떻게 하기로 했냐면 얘를 y는 이 ln x 플러스 일 더하기 일 이렇게 생각하고 x랑 y 자리를 바꾸면서 바꾸면서 얘를 넘겨주고 이렇게, 자, 이렇게 하고 이를 나눠주고 이렇게. 그리고 얘가 로그 exponential이라고 생각하고 얘를 일로 보내주고 지수함수 보내주고 y 플러스 일만 남았으니까 일만 넘겨주면 y가 나오겠죠. 이게 역함수야. 맞죠? 이거. 그래서 이거를 대입해주면 되겠죠? 이렇게. 그리고 뒤에 마이너스 일 있고 여기다 일을 한번 대입해봐. 자, 일을 대입하면 여기 일이 되고 얘가 영승이 되잖아. 그치? Exponential의 영승. Exponential 영승은 일이고 일 빼기 일이니까 얘가 영이네. 마이너스 영을 하나 만하겠죠. 그래서 요렇게 나오는 거야. 자, 근데 우리가 해야 될 건 뭐야? 공식 중에 일로 가는 게 있어, 없어? 없단 말이야. 엑스 마이너스 일을 t로 치환하세요. 그러면 얘는 어디로 가요? Limit t가 자, 영으로 가겠죠. 이렇게. 자, 여기다가 이걸 넘기면서 x에다가 일 플러스 t를 대입해줘. 자, 여기다 t를 대입하면 되겠지. Exponential의 이분의 t 마이너스 일 이렇게. 그 다음에 분자 분모에 어떻게 해? 분자 분모에 t씩 나눠주면은 우리가 배웠던 공식이 나오겠죠. 이렇게 이렇게. 자, 그럼 이렇게 이게 얼마야? 이게 일이잖아. 일. 그럼 분자는 이가 되겠네. 그 다음 얘는 이분의 t잖아. 이분의 t 만들어야 되잖아. 그럼 앞에 이 곱해주면은 이만큼이 일이 되니까 이분의 일이 되겠네. 그래서 최종 답은 사.